키에르케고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실존주의 신학자가 있죠. 그분의 명저 중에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 이 책의 목차를 보면 일부는 절망하는 것은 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2부는 절망하지 않는 것이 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절망하는 것이 죄다, 절망하지 않는 것이 죄다. 이게 뭔 뜻이죠? 절망의 두 가지 측면을 설명하는 것이죠. 절망하는 것이 죄다. 이것은 절망의 부정적인 면으로서 인간은 절망하면 타락하고 파괴되고 폭력하고 자포자기하고 우울해지고 소외되고 고독하고 죽음으로 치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절망하는 것은 죄가 되는 것이죠. 그럼 절망하지 않는 것은 죄다. 이건 도대체 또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절망의 긍정적인 면으로서 인간은 절망하면 자신의 한계성, 의의 한계성, 능력의 한계성, 생명의 한계성, 의의 한계성, 의롭게 살고 싶어도 살 수가 없어요. 능력의 한계성, 내가 무엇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생명의 한계성, 영원히 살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이 인간의 한계성을 인정하고 비로소 하나님께 나오게 되죠. 인생의 한계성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오면 비로소 평안과 자유와 영생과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절망하지 않는 것은 죄가 되는 거예요. 학자들의 생각은 깊어요. 그래서 학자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우리는 부정적인 절망이 아니라 긍정의 절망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신학 용어로 실존적 절망이라 그래요. 실존적 절망. 이런 거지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이게 나의 한계구나. 사람답게 살고 싶어도 살 수가 없구나. 크리스찬답게 살고 싶어도 도저히 안 되는구나. 이걸 어찌하면 좋단 말인가. 이런 고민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실존의 고민이 있어야 회개하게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고 구원 얻게 되고 비로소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런 실존적인 고민이 있는가? 만약에 이 고민이 없다고 한다면 나는 죄에 무감각해진 영혼의 문둥병을 앓고 있는 환자이든지 아니면 이미 하나님께 폐기 처분된 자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실존적 절망은 사람이면 반드시 해야 하는 고민이고, 그리고 이 실존적 절망은 생명에 이르는 고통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이 실존적 절망이 있었죠. 로마서 7장입니다. 22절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선하게 살고 싶은데 선하게 살 수가 없어요. 갈등하는 거죠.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이 갈등이 있어요. 나는 선하게 살고 싶고 바르게 살고 싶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합니다. 갈등할 뿐만 아니라 24절에 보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완전히 절망합니다. 나는 죽게 되었습니다. 나는 도저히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25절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이 절망을 가지고 비로소 하나님께 나아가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놀라운 평안과 감사와 자유와 승리를 경험하는 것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나는 여러분들이 이 실존적 고민을 하고 살기를 바라고요. 이 실존적 고민을 넘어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자유와 평안과 행복과 감사와 승리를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두 족보가 있어요. 먼저 창세기에 나오는 족보입니다. 창세기 5장과 9장에 나오는 아담의 족보입니다. 인류 초기의 사람들은 오래 살았습니다. 보통 800년에서 900년 살았습니다. 가장 오래 산 사람은 누구죠? 므두셀라로 969세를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 어떻게 됐어요? 죽었습니다. 창세기 5장에 보면 그 족보를 쭉 설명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은 다 뭐예요? 죽었더라요. 죽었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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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더라. 그래서 자그마치 39회 나옵니다. 창세기 5장에 죽었더라, 죽었더라, 죽었더라. 또 하나의 족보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있는 예수의 족보입니다. 이 족보에는 여기서는 죽었더라는 없고요. 뭐만 있어요? 조금 전에 그럴까요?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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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낳고. 이 낳고가 몇 번 나오냐면 42회 나옵니다. 이들은 육신으로는 100세 이하의 짧은 생을 살았으나 그러나 죽지 아니한 영생을 산 사람들이에요. 그렇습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 오래 산다 해도 예수 밖 인생은 결국은 저주의 죽음에 이릅니다. 죽었더라요. 죽었더라요. 그러나 예수 안에 있으면 서로 가난과 병고와 핍박 가운데 있을지라도 풍성과 생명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그 가정과 민족이 예수 안에 있으면요, 여기서 하나의 신앙의 또는 영적 현상을 하나 발견하는데요. 각 가계와 민족사에 흐르는 저주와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각 가정과 가계와 그리고 민족사에, 때로는 지방에 흐르는 저주와 축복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가정과 민족이 예수 밖에 있으면 저주의 물결이 그 가정과 나라에 흐르는 것이고요. 예수 안에 있으면 축복의 물결이 흐르는 거야. 예수 안에 있느냐 예수 밖에 있느냐, 그게 참 중요해요. 이제 앞으로 계속 설명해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안에서 사업하느냐 예수 밖에서 사업하느냐. 예수 안에서 사업하면 안 되고 어렵고 힘든 것 같아도 결국은 잘 될 거야. 아멘. 근데 예수 밖에 있으면 아무리 잘 돼도 결국은 저주야. 저주. 예수의 족보에 오늘 여러분 우리 고경배 형제가 예수 족보를 암송해 줬죠. 여기 보면 5명의 여인의 이름이 나와요. 3절에 보니까 첫 번째 나오는 여인의 이름이 뭐죠? 다말입니다. 두 번째 5절에 보니까 또 어떤 여인이 나올까요? 라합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5절에 보니까 우리아의 아내, 6절에 보니까 우리아의 아내가 나오고, 5절에 보니까 룻이 나오고요. 룻. 빼먹었네요. 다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라합 나오고요. 그 다음에 룻 나오고요. 그 다음에 6절에 보니까 우리아의 아내가 나와요. 그리고 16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나와요. 이 네 여인들은 저주받은 인생으로 깊은 어둠 가운데 살고 있던 여인들입니다. 다말은 어떤 사람입니까? 창세기 38절에 보니까 남편이 아주 악한 자인데 죽은 후에 창녀로 변장해서 시부모를 유혹해서 동침한 어둠의 여인입니다. 라합은 기생으로 민족의 반역자입니다. 룻은 시어머니 동서 룻이 연이어서 과부가 된 저주받은 가문의 여인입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그녀는 밧세바로 다윗의 충신 우리아의 아내로서 다윗과 정을 나눈 불륜의 여인입니다. 마리아는 이유도 알지 못하고 처녀로서 임신한, 당시로는 돌로 쳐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억울하고 비참한 저주받은 여인입니다. 그런데 세상적으로 이들은 다 저주받은 여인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누구 안에 있어요? 예수 안에 있어요. 이 여인들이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인류 구원사에 빛나는 희망의 여인으로 축복의 가문으로 재탄생된 줄로 믿습니다. 48절에 보니까 누가복음 1장 48절에 보니까요, 마리아가 이렇게 찬양을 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습니다. 보라, 이제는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할렐루야. 만세에 복이 있는 사람들, 만세. 마리아뿐만 아니라 이 네 여인이 세상에서는 저주받은 여인이었지만 예수 안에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만세의 복이 있는, 예수의 가문에 올라가는 인류 구원사의 이름이 있는 만세의 복이 있는 자들이 되었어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반전이죠. 어떻게 가계와 민족의 수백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흘러내려오는 저주와 멸망을 끊고 만세의 복이 있는 가문, 만세의 복이 있는 사람, 만세의 복이 있는 민족이 될 수 있느냐. 우리는 여기서 예수 복음의 능력을 봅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다. 다말, 라합, 롯, 밧세바, 마리아에게 희망이 있다고 한다면 나에게도 희망이 있어요. 할렐루야. 내가 비록 죄인이요 아직 죄악, 불행, 저주 가운데 있을지라도 다말에게 희망이 있다면, 라합에게 희망이 있다면, 롯에게 희망이 있다면, 밧세바에게 희망이 있다면, 마리아에게 희망이 있다면 나에게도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희망은 하나의 전제가 있습니다. 오직 예수예요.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다말 같을지라도, 라합 같을지라도, 롯 같을지라도, 밧세바 같을지라도, 마리아 같을지라도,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여러분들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심을 믿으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 만세의 복이 있는 사람, 만세의 복이 있는 가계, 만세의 복이 있는 민족, 만세의 복이 있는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 십자가 은혜의 옷자락이 절망을 덮습니다. 오늘 여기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나옵니다. 룻이 참 이 여인은 기구한 운명의 여인입니다. 시어머니도 남편을 잃었습니다. 동서도 남편을 잃었습니다. 자기도 남편을 잃었습니다. 기근이 났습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여인의 힘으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룻이 밤중에 몰래 보아스를 찾아서 그 옆에 누웠을 때 보아스가 놀라서 내가 누구냐라고 소리칩니다. 룻의 대답이 이러합니다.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절체절명의 위험한 순간입니다. 보아스의 은혜의 옷자락이 아니면, 그가 만약에 물리치면 그녀는 당장 수치와 저주와 죽음으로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아스가 은혜의 옷자락으로 룻을 덮어줌으로 그녀는 만세 복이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야, 참 놀라운 일이죠. 절체절명의 위험한 순간에 보아스가 은혜의 옷자락으로 그녀의 수치를 덮었습니다. 그녀의 죄악을 덮었습니다. 그녀의 부끄러움을 덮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 십자가 은혜의 옷자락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덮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십자가 은혜의 쓰나미가 우리를 덮쳐서 우리 안에 있는 죽음을, 우리 안에 있는 저주를, 우리 안에 있는 불행을 다 몰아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덮고 있는 죄악과 저주가 깊으면 깊을수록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더 큰 은혜의 물결이 우리를 덮쳐서 어둠을 몰아냅니다. 저주를 몰아냅니다. 어둠의 모든 저주와 죽음을 몰아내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로마서 5장 20절입니다. 로마서 5장 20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안에서 뭐한다? 왕노릇하리로다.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 예수 십자가 갈보리에서 흘러내린 예수 십자가의 은혜가, 그것이 우리에게 쓰나미가 덮쳐서 쓰나미처럼 와가지고 죄를 몰아내고 어둠을 몰아내고 저주를 몰아내고 죽음을 몰아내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로마서 5장 20절, 아까는 17절이었습니다. 5장 20절에 보니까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나니. 아멘.
죄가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물결은 더 커지는 거예요. 더 은혜의 물결이 커져서 그것이 우리를 덮치는 거예요. 우리를 덮치면 죄가 물러갑니다. 저주가 물러갑니다. 어둠이 물러갑니다. 불행이 물러갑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욱 넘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찬송가에서 이렇게 얘기하지요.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 번 더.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할렐루야. 은혜의 옷자락이, 십자가에서 흘러내린 은혜의 옷자락이 우리를 덮쳐서 죄악을 몰아냅니다. 어둠을 몰아냅니다. 저주를 몰아냅니다. 불행을 몰아냅니다. 죽음을 몰아냅니다. 죄가 더한 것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깊고 더 크고 더 놀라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로 인생을 걸고 가난한 마음으로 절박하게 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인생을 걸고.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죽은 인생이잖아. 그죠? 그 인생 한번 걸면 어때? 주님 앞에. 인생을 걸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가난한 마음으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주님 아니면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 가난한 마음이죠. 절박하게, 절박하게. 지금 아니면 안 됩니다. 지금 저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룻이 절박하게, 절박하게. 지금 저에게 당신의 옷자락으로 저를 덮으소서. 그 절박함, 그 절박함. 지금 주님이 나를 덮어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이 어둠을 헤쳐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저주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시대에는요, 참 안타깝게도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시급함과 간절함이 없어. 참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시편 70편 5절 맨 밑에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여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이런 절박함이 없는 거야. 주님 나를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살 수가 없어요. 지금 주님 오세요. 지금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십자가 은혜 절박함이 있는가? 여러분, 주보 맨 마지막에 제가 써놓은 글귀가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오늘 이 시대는 죄의 관영으로 양심이 마비되어 하나님을 찾는 절박함을 잃어버린 시대이다. 그러나 가난한 마음으로 절박하게 하나님을 구하는 자는 절망의 자리가 희망의 터전이 됨을 곧 보게 되리라. 아멘. 어둠이 깊으면 깊을수록, 죄악이 깊으면 깊을수록, 여러분의 가계, 여러분의 인생의 이 민족의 저주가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옷자락으로 덮으시면 우리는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난한 마음으로 절박하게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어찌 그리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절박하게 은혜를 구해야죠. 지난 주간에 우리는 쉬지 않는 기도 동행 군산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생각지 않게 그곳에 개신교 선교사 조선 땅에 처음 온 아펜젤러 노블 선교 기념관이 있었어요. 1885년 4월 5일 부활절에 인천 제물포에 도착한 아펜젤러, 그는 27살입니다. 당시에 이 나라는, 이 조선은 가난과 저주와 어둠으로 덮인 조선 땅이었습니다. 그는 부활절에 이 땅에 도착하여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부활절 이곳에 도착하였습니다. 오늘 죽음의 철창을 산산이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께서 이 나라 백성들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빛과 자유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그는 절박하게 가난한 마음으로 이국 백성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이 나라 백성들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빛과 자유를 이 땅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17년 후 1902년 6월 11일 밤 아펜젤러는 목포에서 열리는 성경번역위원회 참석차 제물포에서 배를 타고 가다가 군산 앞바다에서 짙은 안개로 배 충돌 사고를 당합니다. 아펜젤러는 수영을 잘하고 배 위층에 있어서 얼마든지 살 수 있었지만 동행한 조선인 통역사 조한규와 정신여학교 학생을 구하기 위해서 침몰하는 배 안으로 다시 들어갔다가 결국은 순직합니다. 평소 그가 늘 애송하던, 늘 잘 외우던 성경 말씀이 사람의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느니라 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몸소 그 말씀을 실천하다가 순직하였습니다. 그 후 130여 년의 세월이 지나자 그의 기도와 그의 사랑의 순직이 열매를 맺어서 예수 십자가 은혜의 물결이 온 나라를 덮쳐 이 삼천리 반도 전국 곳곳에 교회가 세워져서 가난을 끊어내고 저주를 끊어내고 세계 10위권의 선진 한국, 선교 한국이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예수 사랑으로 인하여 소망의 은혜가 이 땅에 덮친 줄로 믿습니다. 수천 년간 이어온 가난이 끊어졌습니다. 저주가 끊어졌습니다. 이 어둠의 역사를 예수 십자가 은혜가 끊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이 왕노릇한 것입니다. 죄가 깊은 것에 은혜가 넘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왕 예수 믿으려면 제대로 믿으세요. 정말 예수 안에만 있으면 보세요. 아펜젤러 그가 한 27살의 청년이 와서 했던 기도가 그의 죽음이 헛되지 아니하고 오늘 130년이 흘러 이런 희망과 소망과 사랑과 선교가 넘치는, 교회가 넘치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의 가정도 그렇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축복이 있을지어다. 이를 문화예술적으로 좀 얘기해 볼게요. 군산 근대화 거리에 우리 쉬지 않는 기도 동행팀이 다 가서 본 또 하나의 영화 초원사진관이라는 것이 있어요. 군산에 가면 누구나 들러야 하는 초원사진관. 이 초원사진관은 실제 사진관이 아니고 8월의 크리스마스라는 영화의 세트장이에요. 왜 8월의 크리스마스일까? 우리 손진기 아세요? 왜 8월의 크리스마스일까? 나는 궁금했어요. 왜 8월의 크리스마스? 그래서 돌아와서 영화를 찾아서 봤습니다.
시한부로 죽어가던 정원에게, 하덕규가 정원이 때, 정원에게 8월 어느 날에 맑고 밝은 한 아가씨 다리미가, 심은하, 배우는 심은하입니다. 다리미가 찾아옵니다. 그녀는 주차 단속 요원입니다. 다림은 주차 위반 사진을 현상하기 위해서 자주 사진관을 드나들며 두 젊은이의 사랑은 시작됩니다. 정원은 하림이 사진관에 올 적마다 언제든 환하게 웃으면서 맞이합니다. 어느 날 하림은 삶이 힘들고 어려워서 정원에게 투정 섞인 한마디를 던집니다. 아저씨는 왜 나만 보면 웃어요? 아저씨는 왜 나만 보면 웃어요? 그렇게 그들의 사랑은 깊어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에 정원은 홀로 죽음을 맞으며 보내지 않는 편지를 씁니다. 그 편지 내용은 이것입니다. 내 기억 속에 무수한 사진들처럼 사랑도 언젠가 추억으로 그친다는 것을 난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신만은 추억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랑을 간직한 채 떠날 수 있게 해준 당신께 고맙다는 말을 남깁니다. 사랑을 간직한 채 떠날 수 있게 해준 당신께 고맙다는 말을 남깁니다. 죽어가는 정원, 그는 그 사랑 덕분에 그 안에 사랑이 있었기에 그 사랑의 능력으로 죽음을 인생 최고 축제인 크리스마스처럼 맞게 된 거예요. 사랑이 있었기에 사랑을 간직한 채 그 사랑의 능력으로 죽음까지도 8월의 크리스마스로 맞이하는 거예요. 그 사랑이 있으면, 그 사랑의 능력이 있으면 3월이든 5월이든 8월이든 12월이든 행복한 크리스마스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 사랑의 능력이에요. 2000년 전 갈보리 언덕에서 흘러내린 예수 십자가의 은혜는 오늘 우리의 심장을 태우는 사랑이 되어서 죄를 이깁니다. 불안을 이깁니다. 저주를 이깁니다. 죽음을 이깁니다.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능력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로마서 1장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죽음을 이기는, 저주를 이기는, 병고를 이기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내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 복음이 왕노릇하면 언제든 절망의 끝에서 소망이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오 주 하나님, 구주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옵소서. 무슨 일을 당하든 그 사랑으로 인하여 소망을 보게 하시고 언제 죽더라도 그날이 크리스마스가 되게 하옵소서. 그 사랑의 능력이 절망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언제 무엇을 하든지 무슨 고통이 오든지 내가 죽는다고 할지라도 그날이 크리스마스가 되는, 기쁨의 축제가 되는 그런 능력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사랑이 한국 땅에, 우리 한국 교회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성탄에서 배우는 이 놀라운 절망 희망의 법칙을 우리가 늘 안고 날마다 크리스마스로 살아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왕노릇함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3월이, 5월이, 8월이, 12월이 크리스마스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